안녕하세요. 미니어쳐 황혜진입니다. 오늘은요, 음, 제가요, 식용, 식용 억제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소개를 안 할게요. 어, 근데 한 가지만 소개를 할게요. 밝은 색인, 밝은 색, 음, 파란색을 준비해 주세요. 수제 접시에다 할게요. 네, 지금 시작을 해볼게요. 이 두 개만 소개를 했고요. 이제부터 진짜 소개를, 진짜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네, 떡볶이 떡이 없는데요. 디아이와이에 넣었던 이 떡볶이 재료를 쓰려고요. 저도 왜 이렇게 꺼내놨는지는 생각이 안 나요. 엄청 오래됐기, 오래됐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앵무새는 너무 시끄럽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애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꺼내놨어요. 진짜 많죠, 떡볶이가. 떡볶이 떡은 좀 덜 할게요. 한 이 정도 하고 이거 하나 넣고. 이것도 예전 나중에 써야 되기 때문에 해놓는 거고요. 음, 지금 제가 점토가 남으면 제가 보관을 했었는데 지금 보관한 게 다 말라버려가지고 잠깐만요. 네, 그냥 일 부로 할게요. 이 부로 할, 이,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거치대를 빼고. 죄송하고요. 거치대 움직이는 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 이거 이렇게 해줬죠. 저는 떡볶이 떡을 이제부터 좀 크게 낼게요. 떡볶이 떡을 좀 굵게 하는 편, 편이라 지금 <coughs> 죄송합니다. 굵게 하는 편이라 지금 너무 안 예쁘거든요. 네, 그, 그대로 할 거고, 음, 일단 다 들어가나 한번 볼게요. 제일 일단 제일 가는 걸로 한번 해보고, 네, 이거 하나는 필요 없습니다. 이거 오뎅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만 있으면 되겠네요. 되면은 떡볶이를 아예 염색을 시켜주세요. 되면은 이제부터 레진을 짜줄 건데요. 레진이 별로 없는 상태예요. 레진이 별로 없어요, 저한테. 네, 많다고도 볼 수 있죠. 왜냐면 대짜리가 하나 있고, 어, 숫자리가 지금 이만큼 남았고, 그리고 중짜리가 하나 있어요. 중짜리 쓴 건데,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한 중간쯤 남았어요. 그 통의 중간. 이렇게 짜주고요. 근데 보통은, 보통, 보통은 음, 도투봉 같은 걸로 섞는 분이 있잖아요. 음, 필요 없는 걸로 섞도록 할게요. 좀 이상하긴 하지만 필요 없는 거거든요. 이게, 이게 도구인데 필요 없는 도구라서 쓸게요. 이따가요. 세룰리안 블루휴 이렇게 써있어요. 이 레진 묻었다. 섞으면 될 것 같아요. 좀 밝은 색이거든요, 지금. 이게 밝은 색인데 색이 예쁘긴 예쁜데 지금 뭔가 안 진하죠? 이렇게 되었고요. 이렇게 되었고, 이제 여기다가 떡과 오뎅을 넣어주세요. 일단 양념을 일단 묻혀주세요. 안 예뻐.
이렇게, 이렇게 묻혀줘야 돼요, 따로. 그래야지 떡볶이 색이 하얀색이어서 안 예뻐서 이렇게 해줘야지 떡볶이 색이 좀 덜해 보여요. 죄송해요. 밖에 입으로 담아갈게요.